저는 일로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승연 장로입니다. 제가 하는 일은 부화업인데요. 예, 치킨용 병아리, 삼계용 병아리를 회사에 납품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늘 신앙생활을 하면서 음, 연합회 활동 같은 것들을 즐겨하고 기뻐하고 했었는데 어, 그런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의 권유도 있었고 어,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운영위원회에 에, 들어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극동방송 방송을 통해서 그 내 개인적인 은혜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극동방송을 통해서 어, 하나님을 영접하게 됐고 또 은혜를 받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소리를 듣다 보면 아, 제가 운영위원으로 참여하고 어, 미력하나마 협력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어, 좋고 그게 나한테 어, 믿음의 지속력도 되고 에너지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무한제가 조금 연약합니다. 한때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했었고 사회적으로 바쁘다 보니까 또 마음은 있지만 모이는데, 그래서 올해는 운영위원장으로서 우리가 좀 즐겁게 모여보자 이런 모토를 가지고 운영해 볼까 합니다. 어, 제가 최근 들어 가장 많이 그 찬송하는 것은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, 예, 이 찬양을 어, 좋아했고 또 캄보디아 제가 그 선교 갔을 때 캄보디아 말로 어, 배워서 그 또 친구들과 같이 찬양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 곡을 선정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